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자동차는 무엇일까요? 10위는 토요타 카롤라. 토요타의 중형차인 카롤라는 충돌 시 안전한 구조로 인해 안전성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9위는 볼보 XC90. 볼보는 안전을 중시하는 브랜드로 유명한데 특히 XC90는 많은 안전장치를 갖추고 있어 안전성이 높게 평가되고 있습니다. 8위는 메르세데스 벤츠 E-클래스. 메르세데스의 E-클래스는 충돌 방지 및 보호 시스템이 우수하여 안전성을 높게 평가받고 있습니다. 7위는 혼다 CR-V. 소형 SUV로서 안전한 구조와 고급 안전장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6위는 아우디 Q7. 아우디의 대형 SUV인 Q7은 충돌 시 보호 기능이 우수하여 안전성이 높게 평가되고 있습니다. 5위는 테슬라 모델 S. 전기차로서도 높은 안전성을 보여주고 있으며 충돌 시 안전한 구조를 갖고 있어 안전성이 높게 평가되고 있습니다. 4위는 스바루 임프레자. 스바루는 뛰어난 안전성능으로 유명한데 특히 임프레자는 안전하고 견고한 구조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3위는 토요타 RAV4. 토요타의 인기 중형 SUV인 RAV4는 안전한 구조와 많은 안전장치를 갖추고 있어 안전성이 높게 평가되고 있습니다. 2위는 아우디 A4. 아우디의 중형 세단인 A4는 충돌 시 안전한 구조와 우수한 안전장치로 안전성이 높게 평가되고 있습니다. 1위는 볼보 S60 V60. 볼보의 중형 세단과 스테이션 왜건인 S60 V60은 충돌 시 안전성능이 우수하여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자동차로 선정되었습니다.